칭찬과 훈육 둘 중에 뭐가 더 중요할까요? 둘 다 중요하죠 라고 생각하신 분들은 오늘 영상 끝까지 봐주세요. 한번 지혜롭게 혼내는 게 형식적인 칭찬, 공감 백 번 하는 것보다 더 중요하고 효과가 큽니다. 임상심리학 박사가 알려주는 아이의 사회지능과 자존감을 동시에 높여주는 훈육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오늘부터 바로 써먹을 수 있습니다. 재밌게 봐주세요. 안녕하세요. 실천할 수 있는 교육 인사이트 만드리는 Garden Family 브루스피디입니다. 교육 유튜버로 활동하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교육 관련 책을 많이 읽게 되잖아요. 흥미로운 사실은 그 육아 교육에도 트렌드가 있어서 그때는 맞지만 지금은 틀린 이야기가 있고요. 자, 반대로 그때는 틀리지만 지금은 맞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전 개인적으로 교육만큼은 트렌드가 아니라 어느 시대에나 통했던 고전적인 방법으로 아이를 키우려고 하는데요. 그런데 이게 아이를 실제 키울 때는 메타인지가 잘 안 됩니다. 자, 패션, 음식 같은 분야에서는 우리 스스로도 어떤 게 유행이라고 인지를 해요. 그런데 교육에서는 그런 걸 인지하는 게 쉽지 않습니다. 지금 내가 아이를 대하는 방식, 교육하는 방식을 바뀔 수 있는 트렌드라고 생각하지는 않는 것 같아요. 내 아이는 내가 잘 알아 라고 생각하니까 지금의 육아 교육 방식을 트렌드 관점으로 보기보다는 지금 상황에서 가장 적합하거나 적어도 나름 합리적이라고 생각하시는 경향이 있는 것 같아요. 이러한 맥락에서 칭찬과 훈육을 들여다보면요. 칭찬과 공감으로 아이를 양육하는 것은 지금 우리가 너무 당연하게 받아들이고 있지만, 자, 이런 개념들이 당연하고 중요하게 받아들여진 건 이십 세기 중반 이후, 즉 자, 인본주의 심리학이 확산되기 시작한 시점이고 우리나라 기준으로는 아동복지법이 개정된 이천 년대 이후입니다. 자, 그러면서 훈육, 꾸지람, 규율 같은 개념들은 아무래도 전보다 입지가 줄어들게 되죠. 오늘 영상의 핵심 포인트부터 말씀드릴게요. 공감, 칭찬을 잘하는 것도 물론 중요하지만 아이에게 맞는 방법으로 올바르게 훈육하는 게 압도적으로 더 중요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일본의 임상심리학 박사인 야부시타 유 박사가 쓴 칭찬으로 넘어진 아이, 꾸중으로 일어선 아이에 나와 있는 인사이트와 솔루션을 말씀드려 볼게요. 꾸중이 얼마나 중요한지 알아보고 어떻게 혼을 내야 우리 아이들의 자존감을 지키면서 사회성과 지능 발달에 도움을 줄 수 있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칭찬이 중요하냐, 훈육이 중요하냐, 둘 다 중요하다 말고요. 전 고를 것도 없이 훈육이 더 어렵고 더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아이 교육 철학과 방향성을 어느 시대에나 통했던 방식으로 잡고 싶으시다면 더더욱 훈육이 중요하다고 말씀드릴 수 있어요. 여러분, 세계 어느 종교 경전 그리고 고전 문헌을 봐도요, 칭찬과 꾸지람 중에 단 한 번도 칭찬을 더 강조했던 적이 없어요. 가령 성경 구절을 데이터로 분석한 자료를 봐도 자녀에 대한 칭찬을 언급한 구절보다 훈육의 중요성을 강조하는 구절이 압도적으로 많고요. 자, 동양 고전인 논어를 봐도 결국 다 훈육에 대한 내용이고, 손자병법도 군사전략서이지만 리더십의 본질을 훈육을 통해 설명하는 부분이 유독 많습니다. 제가 흥미로운 사실 하나를 발견했는데요. 제가 또 유태인 자녀 교육에 진심이잖아요. 자, 이분들을 연구하고 인터뷰하면서 느끼게 되는 점은 교육의 방향성이 정말 다르다는 것입니다. 자, 우리 한국 부모님들 아이 자존감에 관심이 많으시죠? 그래서 저도 유태인들을 인터뷰하면서 자, 이 사람들은 자존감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는지 너무 궁금한 거예요. 그런데 놀라운 게요, 생각보다 자존감에 대해서 우리만큼 관심이 없어요. 더 정확히 말씀드리면 제가 그 어떻게 해야 아이의 자존감을 높일 수 있나요? 라고 물어보면 약간 그게 왜 중요하죠? 자, 이런 느낌이에요. 대신에 유태인들이 더 놀랍게 집중하는 건 바로 훈육과 규율입니다. 특히 성경에도 아이의 훈육을 위해서는 체벌도 하라는 말이 있으니까 제가 궁금해서 물어봤어요. 진짜 유태인 부모들은 아이들을 체벌하는지. 자, 유태인 가정마다 다를 수 있다는 거 참고해 주시고 그 진심과 온도만 짧게 보시죠.
Do Jewish parents spank kids? Because I'm asking this because uh, there are some scripture verses to discipline kids in Proverbs.
Yeah.
So
Um, okay, so we don't hit, we don't spank or anything that we don't do that.
It's basically saying, if you see a child, God forbid, going in the wrong direction, help them. Don't say, oh, they got their rights. Oh, it's their, it's their life.
It's their life, yeah.
Oh, why should I get involved? They, they can decide for themselves.
I guess there's a school of parenting that says, you know, let kids make mistakes. And, and I think that there's definitely a place for that, a hundred percent. Like you do have to let them make their mistakes and learn from them. But on the other hand, there has to be a balance of like certain behaviors are not okay.
The problem is,
You can't just let them and then let the world take care of, you know what I mean?
yeah, problem is if parents don't take care of the kids, God forbid, the police will take care of them when they get older.
일전에 소통 전문가 이명주 작가님도 그런 말씀을 하셨어요.
단호한 훈육 없이 아이들을 키우면 아이들은 마음대로 살게 될 것이고 결국 마음대로 안 되는 세상에 살게 될 것이라고요. 여러분, 그리고 훈육은요, 이렇게 아이들의 인격적인 측면에만 영향을 미치는 게 아니라 아이들의 학업에도 바로 영향을 미치는데요. 야부시타 박사에 의하면 훈육 훈계를 받은 경험이 적은 아이들은 좌절감이 드러나는 상황을 회피하는 경향이 있다고 합니다. 자, 대표적으로 취약한 과목을 회피하는 모습이 바로 그것이라고 합니다. 자, 잘하는 과목을 칭찬해줘서 더 잘하게 하는 것도 좋지만 중요한 건 아이가 취약한 과목에 대해서도 열심히 학습하고 더 노력하는 모습이잖아요. 그런데 칭찬만 받고 훈육을 덜 받은 아이들은 자, 취약한 과목에서 좋은 점수를 받지 못하는 내 모습을 직면하고 개선하려고 하기보다는 그냥 회피한다는 겁니다. 거꾸로 이야기하면요, 올바른 시기에 올바른 방법으로 훈육을 한다면 아이의 학업 성적, 지능, 사회성 발달에 긍정적인 영향을 줄 수 있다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훈육은 언제 어떻게 해야 할까요? 자, 일단 저를 포함해서 대부분의 부모님들이 훈육 훈계를 할 때 흔히 범하는 실수에 대해서 말씀드려 볼게요. 야부시타 박사가 말하기를 대표적으로 잘못된 방법은 훈육과 훈계를 외주화하는 경우라고 합니다. 자, 외주화라는 게 딴 게 아니고요. 자, 이런 겁니다. 지금 숙제 안 하고 말 안 들으면 선생님한테 전화한다. 자꾸 떠들면 자, 무서운 아저씨가 나타나서 혼낼 거야. 아니면 빵집에서 아이가 뭐 계산하지 않은 빵을 먼, 어, 만지려고 할 때 있죠. 이때 예, 이러면 점원 아저씨가 화내니까 하지 마. 자, 저도 솔직히 이런 말투를 많이 썼는데 아, 예, 반성합니다. 자, 이게 왜 문제가 되냐면요, 아이들은 스스로 세상의 반대를 극복하면서 성장할 수 있어야 되는데요. 빵집에서 아이가 부모의 반대로 인해 자, 불쾌한 상황이라면 이 불쾌감은 부모에게 드러내는 것이 자연스러운 건데, 부모가 반대 역할을 하지 않고 그 역할을 외부의 빵집 점원에게 돌림으로써 아이는 그 불쾌감을 부모와의 관계에서 해소하는 경험을 할 수 없게 된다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어떻게 훈육을 해야 할까요? 야부시타 박사가 소개한 꾸짖는 방법과 매너에 대해 말씀드려 볼게요. 자, 첫 번째, 십 분을 넘기지 않을 것. 십 분 이상이 되면 아이에게는 그 야단 맞았다라는 느낌만 남고 중요한 내용은 안 남는다고 하네요. 자, 두 번째, 인격을 부정하지 않을 것. 한 일에 대해서만 꾸짖고 인격을 깎아내리면 안 되는 거고요. 자, 세 번째, 다른 아이와 비교하지 않을 것. 네 번째, 아이는 금방 변화하지 않을 것이고 부모의 생각대로 되지도 않는다는 걸 기억할 것. 그리고 또 소개해드리고 싶은 꿀팁은 아이를 혼낼 때는 너 메시지가 아니라 나 메시지를 사용하는 것입니다. 자, 너 메시지는 너 뭐뭐 하면 안 돼, 이렇게 주어가 너인 거고요. 너 메시지는 칭찬할 때는 좋다고 합니다. 너 정말 대단하구나, 뭐 이렇게요. 그런데 혼낼 때는 너 메시지가 안 좋다고 하네요. 자, 그 말을 하는 부모나 듣는 아이나 모두 감정적으로 악화되니까요. 자, 이때 나 메시지를 하는 겁니다. 나는 네가 그런 행동을 하지 않았으면 좋겠어. 이렇게 아이에게 자신의 느낌만 전달하고 평가를 밀어붙이지는 않는 거죠. 훨씬 느낌이 다르죠. 그리고 이런 나 메시지의 또 다른 장점이 인식과 수용 방식의 차이를 명확히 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자, 아이들은 부모가 어릴 적부터 곁에 있어준 내 편이고 사물에 대한 인식이 같은 존재라고 생각하기 쉽다고 합니다. 자, 아이는 내 생각이 이러니까 엄마도 당연히 이럴 거야 라고 생각한다는 것이죠. 그런데 이런 나 메시지를 통해서 아이는 자신과 타인은 별개이며 완전히 똑같은 인식이나 사고방식을 가진 사람은 없다는 자기와 타인의 경계를 깨달을 수 있게 된다고 하네요. 더 중요한 건요, 이 훈육과 훈계도 골든타임이 있다는 것입니다. 야부시타 박사가 말하기를 부모의 이런 훈육은 열 살 전에 이루어지면 좋다고 하는데 이유가 흥미롭습니다. 사춘기 시기 혹은 사춘기가 지난 아이들은 부모님한테 혼나면 관계가 좋고 신뢰가 쌓인 경우라면 그 자리에서 부모님이랑 바로 풀 수도 있겠지만 보통은 친구라든지 다른 주체랑 소통을 하는 경우가 많죠. 그 감정을 부모님이랑 직접 풀지 않고요. 그런데 아이가 어린 경우에는요, 부모가 야단을 치더라도 그 야단을 친 부모랑 싫은 감정을 한 공간에서 그래도 계속 주고받게 됩니다. 크게 혼나더라도 구조상 부모님이랑 집에서 풀 수밖에 없습니다. 자, 이렇게 어릴 때부터 부모님한테 올바른 훈육을 받은 아이들은 어떤 인식이 생기냐면요, 혼났다고 해서 버림받는 것은 아니다. 야단치는 것은 나를 공격하는 게 아니다. 자, 부모님은 나의 못난 모습을 있는 그대로 사랑해준다 라는 인식이 생긴다는 거죠. 그러니까 훈육에 대한 건강한 인식이 생긴다는 겁니다. 여러분, 이게 자존감이랑 직결되는 거 아시나요? 제가 예전 영상에서 자존감은 칭찬과 격려로 얻어지는 것이 아니라 건강한 소속감에서 온다고 말씀을 드렸었어요. 학교에서, 직장에서 왜 우리는 자존감이 낮아질 가능성이 클까요? 우리는 사회에서 존재가 아닌 기능을 통해 인정받기 때문입니다. 자, 일을 정말 잘해서 승진해서 상사한테 인정받아요. 자존감이 높아지는 건 그때뿐입니다. 자, 일을 평생 잘할 수는 없잖아요. 계속 좋은 성과가 나오나요? 아니죠. 자, 아이들도 학교에서 똑같죠. 자, 공부 잘하면 인정받고 못하면 알게 모르게 비교당하면서 자존감이 낮아질 수밖에 없는 구조인 거죠. 그러니까 성인이나 아이나 웬만한 멘탈 아니고는 사회생활하면서 자존감이 낮아질 수밖에 없어요.
제가 진짜 자존감 관련 콘텐츠를 많이 다뤘는데, 자, 과정, 노력을 칭찬해줘라, 뭐 다 맞습니다. 자, 그런데요, 진짜 오래가는 자존감은요, 아이가 내가 좀 못해도 괜찮아, 난 있는 그대로 괜찮아, 못난 행동해도 엄마 아빠가 날 사랑해, 내가 우리 가족이라는 사실은 변하지 않아 라고 스스로 믿을 때 생기는 겁니다. 자, 이러한 맥락에서 칭찬도 좋지만 아이의 부족한 부분을 올바르게 훈육해 줬을 때 장기적인 관점에서 아이는 훨씬 더 자존감 높고 사회성이 더 뛰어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아이의 사회 적응력을 키워주는 첫 시작은 꾸짖음이라는 것을 다시 한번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현명한 꾸지람이 아이로 하여금 스스로 어려움을 극복할 수 있는 힘을 길러주는 원동력이 된다는 것이죠. 칭찬으로 넘어진 아이, 꾸중으로 일어선 아이. 자, 이 책은요, 이러한 의미에서 훈육, 훈계에 대한 insight를 여러 측면에서 주고 있는데요. 자, 등교 거부의 역사를 짚어보면서 사회 부적응이 왜 발생하는지, 그리고 어떻게 해야 이런 부분을 예방할 수 있는지에 대한 insight와 솔루션을 주고 있는데, 자, 이번 기회에 훈육과 꾸지람에 대해 깊이 있는 insight를 얻고 싶으시다면 읽어보시기를 추천드립니다. 오늘 영상 어떠셨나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